헬스조선 상례 서비스 삼 일의 약속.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지금 정권, 그러니까 지금의 집권 세력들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그 본질을 간략하게 세 가지로 요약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뭐라고 요약하시렵니까? 그 얘기를 오늘 하기 위해서 우선 프랑스 사상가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프랑스의 지성 레이몽 아롱, 혹시 기억나십니까? 지금 보시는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는 이십 세기 프랑스 중도 우파를 대표했던 지식인이었습니다. 이 차 대전이 끝나고 거의 이십 년 넘게 프랑스 지식사회는 좌파 사상가 장폴 사르트르가 지배하고 있었으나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이후에는 사르트르와 동갑내기인 레이몽 아롱이 전면에 부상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관해 박정자 상명대 교수의 말씀을 인용하면 이렇습니다. 오월 혁명 때 고등학생, 대학생이던 세대가 갑자기 막시즘의 한계와 소련의 죄악을 깨닫고 인류의 영원한 주제인 인권 문제를 들고 나와 소련 체제의 이의를 제기하기 시작했다. 이들이 새롭게 발견한 것이 레이몽 아롱이었다. 그들은 막시즘이 진보의 사상을 독점한 데 대해 반기를 들었으며 우익과 좌익의 참모습이 무엇인가에 눈길을 돌렸다. 그리고 그들은 레이몽 아롱이 옳았으며 사르트르는 틀렸다라고 선언하기에 이르렀다. 바로 그 레이몽 아롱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정직하고 머리 좋은 사람은 절대 좌파가 될 수 없다. 정직한 좌파는 머리가 나쁘고 머리가 좋은 좌파는 정직하지 않다. <laughs> 네, 어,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좌파들은 머리가 좋으면 거짓말을 잘하고 반대로 정직하다 싶으면 머리가 나쁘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 저희가 레이몽 아롱을 먼저 소개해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어제 석간신문에 최광 전 보건복지부 장관이 이런 칼럼을 썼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바로 이분인데요. 칼럼 제목이 현 집권 세력의 본질과 정책 실패의 배경입니다. 자, 그렇다면 최광 전 장관은 현 집권 세력의 본질을 어떻게 정리했을까요? 세 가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이념적으로 종북 주사파에 경도돼 있고, 둘째는 국가를 경영할 만한 두뇌와 실력이 없는 무지한 집단이라는 점이며, 셋째는 정직하지 않은 집단이란 점이다. 네.
여러분은 공감하십니까? 요약하자면 지금 집권 세력은 첫째, 종북 주사파다. 둘째, 무식하고 무능하다. 셋째, 거짓말쟁이 집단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나라 손꼽히는 경제학자이자 여러 고위공직을 지내신 분으로서는 상당히 용감한 발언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는데 어쨌든 하나씩 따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최광 전 장관은 지금 집권 세력이 이념적으로 종북 주사파에 경도돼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최광 장관의 주장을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 세력은 기본적으로 우파와 좌파로 구분된다. 현 집권 세력은 자타가 인정하듯 종북 주사파이고 이는 곧 좌파 중에서도 공산주의 좌파란 뜻이다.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인하고 스스로들 인민민주주의자임을 늘 자임해왔다. 그렇습니다. 최광 전 장관의 논리적 근거는 지금 집권 세력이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인해왔다는 점, 그리고 스스로 인민민주주의자라고 늘 자처했다는 점, 이 두 가지 점에서 종북 주사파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최광 장관은 우리가 살아온 세상을 아주 쉽고 간결하게 요약했으므로 그대로 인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칼 마르크스가 만국의 노동자여 단결하라 라고 시작한 공산당 선언을 발표한 이후 칠십 년 만에 첫 공산주의 국가 소련이 탄생했고 다행히도 칠십사 년 만에 망했다. 아직도 북한과 중국의 흔적이 남아있지만 공산주의가 지향했던 바는 종교를 말살하고 교육을 파괴하고 여권 신장과 동성애 고취로 가정을 해체하고 사회를 분열시키고 퇴폐와 방종을 조장하고 언론을 장악하는 것이었다. 그 공산주의는 전 인류에게 엄청난 재앙을 안겨주고 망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한마디로 공산주의는 종교 말살, 교육 파괴, 가정해체, 사회 분열, 퇴폐방종, 언론 장악, 이런 엄청난 재앙을 안겨주고 역사의 무대 뒤편으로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최광 장관은 소련, 중국, 북한의 공산주의를 분석한 뒤에 대한민국 집권 세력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 종북 주사파 세력은 빛바랜 공산주의 이념에 경도돼 공산당 선언에 명시된 사유재산의 폐지를 내세우며 경제의 핵인 기업을 적폐 세력으로 몰고 토지 국유화, 이공유제 등을 계속 주장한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너무 과장된 진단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충분히 공감할 만하다고 보십니까? 최광 전 장관은 지금 집권 세력이 사유재산을 부인하는 것은 아닐까 싶을 만큼 여러 규제 조치를 가하고 있고 경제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을 마치 사회악이요 적폐라도 되는 것처럼 몰아세우고 있으며 토지와 기업 이윤까지도 공유하자는 쪽으로 정책과 주장을 펴고 있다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아, 둘째로 최광 전 장관이 지금 집권 세력을 무능, 무식, 무지하다고 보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직접 인용해 보겠습니다. 젊은 시절 선동과 시위로 청춘을 소모하고 지구촌 시대의 흐름에 뒤처진 채 북한 삼 대 독재자들을 숭앙하는 무지하고 부정직한 집단이 어떻게 국정을 제대로 이끌 수 있을까? 그렇습니다. 지금 집권 세력들은 젊은 시절, 학창시절 그때를 선동 시위로 흘려보냈고 오늘날까지도 북한 삼 대 세습 독재자들을 숭배하고 있는데 그것은 한마디로 무지하다고 밖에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무지함으로 어떤 결과가 빚어졌을까요? 오늘 칼럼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 보면 이런 논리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일단 그대로 보겠습니다. 공산주의 망령을 되살려 경제정책의 기조로 삼아 경제를 파괴하고 내용상으로 임금 주도 분배 정책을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이라 우기고 일자리 창출은 기업의 몫인데도 정부가 해야 한다고 우기는 것은 무지 탓이다. 한반도 평화를 진정으로 원하면 적이 전쟁에서 결코 우리를 이길 수 없음을 확신시켜야 한다는 사실도 모른다. 집권 사 년도 안 된 사이에 스물다섯 번이나 부동산 정책을 쏟아내는 것은 무지의 극치다. 요약하자면 그 무지의 결과로 첫째, 경제 파괴, 둘째, 임금 주도 분배를 성장이라고 우기기, 셋째, 기업 대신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려고 억지 부리는 것, 넷째, 평화를 위해 북한을 실력으로 설득하는 데 실패한 것, 그리고 다섯째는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명쾌하다고 보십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최광 전 장관이 지금 집권 세력을 거짓말장이 집단이라고 보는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애둘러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그가 쓴 칼럼에서 간결한 설명을 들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권 세력의 정신적 타락에 놀랄 뿐이다. 우리 사회의 정직성과 성실성이란 개념이 실종됐다. 죄의식이 없는 몰염치, 차고 넘치는 비리와 부패, 거짓말을 식은 죽 먹기보다 쉽게 하는 사례가 부적격자를 스물여덟 명이나 장관급에 임명하는 비양심이다.
그렇습니다. 지금 집권 세력이 정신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근거가 뭐냐? 그들 때문에 우리 사회의 정직성과 성실성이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몰염치, 비리, 부패, 거짓말 이런 것들을 어디 가면 구경할 수 있을까요? 너무 쉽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부적격자를 스물여덟 명이나 장관급에 임명한 것이 바로 그 비양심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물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김광일의 입, 당신들의 생각은 뭐요? 지금 집권 세력의 특징 세 가지를 꼽으라면 당신들은 뭘 꼽을 거요? 네, 제 생각은 지금 집권 세력의 본질적 특징은 첫째, 편가르기, 둘째, 내로남불, 셋째, 아마추어리즘, 이렇게 꼽고 싶습니다. 편가르기, 어느 정권이든 어느 정도는 있었지만 지금 정권처럼 철저하게 피아 구별을 한 다음 상대 진영을 향해 총을 갈게 되는 정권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둘째, 내로남불. 긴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다. 강준만 전북대 교수가 책을 쓰려고 내로남불 사례를 목록으로 만들다 포기했다지 않습니까? 지금 정권은 내로남불 아닌 게 없기 때문이었다고 했습니다. 셋째로 아마추어리즘을 꼽는 이유는 지금 정권 사람들은 이념 편향적 자아도취에 빠진 나머지 자신들이 얼마나 국정 운영의 초짜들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적하면 마구 화를 냅니다. 운동권 초짜들의 아마추어리즘에 나라의 국정을 맡기고 있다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지금 집권 세력의 특징 세 가지는 뭐냐? 최광 전 복지부 장관은 일. 종북 주사파, 이. 무지, 삼. 거짓말쟁이들, 이렇게 정리했고, 김광일의 입 저희들 생각은 일. 편가르기, 이. 내로남불, 삼. 아마추어리즘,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엊그제 문 대통령은 황희 문화부 장관에게 임명장을 주면서 그의 부인에게 캐모마일 꽃, 스위트피 꽃, 이 두 꽃으로 만든 꽃다발을 건넸습니다. 캐모마일 꽃말이 역경에 굴하지 않는 힘이라고 했습니다. 국회 본회의에 불출석하고 가족과 해외여행을 갔던 사람, 한 달 생활비로 육십만 원밖에 안 썼다고 했던 사람, 박사 논문의 용역 보고서를 상당 부분 베끼고 영어로 대리 번역했던 사람, 자녀를 편법으로 조기 유학시킨 사람, 문 대통령은 그런 의혹 제기를 역경이라고 했습니다. 기가 막힐 뿐입니다. 그나저나 캐모마일 차를 즐겨 마시던 우리 시청자분이 계시면 갑자기 입맛이 씁쓸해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